안녕하세요, 팔구브로스입니다. 모터사이클 아트, 즉 예술품처럼 모터사이클을 만들겠다는 그 슬로건처럼 지극히 이탈리아스럽고 이탈리아답게 모터사이클을 만드는 엠브이 아구스타의 그 두 번째 이야기이자 마지막 이야기에 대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레이스를 지배했던 mv아구스타, 천구백오십칠 년 이탈리아의 이륜차 생산업체인 질레라와 모토구찌 그리고 몬디알은 엠브이 아구스타와 함께 갈수록 비싸져만 가는 자재들의 비용 증가와 또 그에 맞물린 이륜차 판매 감소로 인해 결국 경쟁을 줄이려고 다같이 모터사이클 경주에서 철수하기로 공동합의를 하게 되었죠. 그러나 원래는 철수하기로 마음을 먹었던 엠브이 아구스타의 수장 도메니코 아구스타 백작은 이때다 싶었는지 갑자기 생각을 바꿔 최고의 엔지니어들을 더 영입해 삼 기통 및 사 기통 경주용 엔진을 개발하기 시작했고, 그 동시에 최고의 선수들까지 영입을 하며 계속 레이스를 이어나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엠브이 아구스타는 천구백육십 년대 초까지 저배기량이든 고배기량이든 모든 그랑프리 경주를 장악하게 되었고, 심지어 다소 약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던 고배기량에서는 무려 십칠 회 연속으로 오백 씨씨 부문 세계선수권 대회 우승을 차지하면서 약점을 없애기도 했죠. 그리고 엠브이 아구스타는 그 무대를 옮겨 서킷이 아닌 오프로드 대회에서도 정통적으로 자신들의 강점이던 가볍고 강한 프레임에 십구 인치 오프로드 타이어를 장착해 식스데이즈 레이스를 포함한 다양한 엔듀로 레이스에서 성공을 거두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엠브이 아구스타가 사용했던 오 단 기어박스는 당시 이탈리아의 거의 모든 백이십오 씨씨와 백오십 씨씨 모터사이클에 적용됨과 동시에 클래식 오프로드 장르인 스크램블러 시초가 되었다고 하네요. 어쨌든 아구스타 가문은 모터사이클을 만들기 시작한 이후부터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그간 꾸준히 참가해온 레이스에서 그야말로 다른 제조사들보다 압도적인 기록들을 보여주며 확실히 이탈리아 특유의 독보적인 브랜드로 자리를 잡아가게 되었죠. 암흑의 길로 들어선 mv아구스타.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약 삼십 년이 흐른 천구백칠십 년대 유럽 사회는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으며 사람들은 어느 순간부터 값싼 이동수단인 모터사이클보다 자동차를 더 찾게 되었고, 설상가상으로 자동차의 대량 생산 시대까지 맞물리며 한 가정당 한 대의 자동차를 소유하는 마이카 시대를 맞게 되었죠. 그래서 당시 저배기량이 강점이던 엠브이 아구스타는 더 직격탄을 맞게 되었고, 여기서 더 암울했던 사실은 실질적으로 엠브이 아구스타를 이끌어왔고 자신의 레이싱팀에 엄청난 열정을 보여준 도메니코 아구스타 백작이 세상을 떠나게 되면서 엠브이 아구스타는 더욱 암흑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항공기를 만들던 모회사 아구스타 역시도 미국 벨사와의 라이센스 생산을 종료하고 천문학적인 금액이 투자되어야만 하는 항공기 기술 개발을 독자적으로 모색하던 시점인지라 당시 엠브이 아구스타를 도와줄 수 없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엠브이 아구스타는 더 이상 저렴한 저배기량 모터사이클보다는 이륜차 애호가들을 매료시킬 삼백오십 씨씨와 칠백오십 씨씨의 두 엔진을 장착한 새로운 모델들만 시장에 제공하면서 선택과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지만 결국 지도자가 사라진 엠브이 아구스타는 다시 부활하지 못하고 결국 새로운 재정적 파트너인 이탈리아의 공적 투자기금 이에프아이엠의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매각하게 되었죠. 그런데 엠브이 아구스타의 순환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고 이에프아이엠은 회사의 지출을 더 줄이려 이륜차 사업의 개발은 중단하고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뉘르부르크링 대회를 마지막으로 레이싱 팀마저 해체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때가 엠브이 아구스타의 레이싱 마지막 우승이었다고 하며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는 모든 지분이 이에프아이엠으로 넘어갔지만 끝내 공장까지 문을 닫게 되었고 그렇게 엠브이 아구스타는 삼십 년간 이어오던 과거의 영광과 성공을 뒤로한 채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엠브이 아구스타의 부활과 현재. 엠브이 아구스타가 사라진 지 약 이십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이탈리아의 갑부인 카스틸리오니 가문은 과거 mv아구스타 특유의 열정과 유산을 이어가려 브랜드와 사업권을 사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카스틸리오니 가문이 대충 어떤 집안인지 한번 살펴보자면 천구백육십 년대 지오반니 카스틸리오니라는 인물은 의류나 가방 또는 각종 장신구에 사용되는 다양한 금속 제품을 만들어 엄청난 부를 축적해왔고 또 그의 후계자이자 두 아들이었던 장프랑코와 클라우디오는 모터사이클에도 엄청난 열정이 있어서 두카티와 모토모리니 그리고 허스크바나 등을 차례대로 인수하며 자신들의 가문인 카스틸리오니의 카와 아버지 이름인 지오반니의 지 그리고 이륜차 사업을 시작했던 지역명 바레세시의 발을 따서 카지바라는 그룹도 만든 가문이었죠. 그리고 당시 카지바의 연간 이륜차 생산량은 사만 대에 달하며 이탈리아 최대의 이륜차 제조업체로 등극을 했다고 합니다. 다시 돌아와 두 아들 중 하나였던 클라우디오 카스틸리오니는 과거 엠브이가 보여줬던 이륜차 기술과 레이싱 역사의 영광을 고스란히 되돌려놓는 것이 목표라고 말하며 mv아구스타 알앤디에 많은 투자를 했고 또 그의 친구이자 당시 전 세계에서 가장 위대했던 모터사이클 엔지니어 겸 디자이너였던 마시모 탐부리니를 데려와 엠브이 아구스타의 설계와 디자인을 맡겼다고 하네요. 심지어 당시 탐부리니는 모터사이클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들고 싶어 이탈리아 최고의 자동차 브랜드인 페라리와 협조해 페라리의 브이에잇 엔진을 반으로 나눈 사기통 엔진으로 칠백오십 씨씨 배기량을 지닌 프로토타입을 개발하기도 했는데, 그러나 갑자기 카지바가 재정상 문제를 겪으며 경영이 어려워지자 페라리는 새 엔진이 기대에 못 미친다고 판단해 그렇게 꿈만 같았던 두 브랜드의 협업은 중단이 되고야 말았죠. 결국 카지바는 두카티를 매각하고 엠브이 아구스타를 끝까지 지키며 중단되었던 프로토타입을 다시 이어나가 매혹적인 핸들링과 함께 시속 이백팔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를 내며 독특한 섀시를 지닌 에프포를 만들 수 있게 되었고, 배기음 역시도 오르간 형식의 파이프를 통해 당시 팔 기통 엔진을 품은 페라리 에프원카와 비슷한 배기음을 냈다고 하네요.
어쨌든 두카티를 매각했지만 지속적으로 현금 흐름이 좋지 않았던 카지바는 엠브이 아구스타를 할리데이비슨에게 매각했다가 또다시 가져오고 또 그 다음에는 메르세데스 에이엠지의 지분을 넘기며 점점 살아나나 했지만 결국 이천십육 년 러시아 투자회사까지 거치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이륜차에 정통한 케이티엠이 최대 주주가 되어 mv아구스타 고유의 헤리티지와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개발과 생산은 그들의 고향인 이탈리아 바레세에서 계속 유지하며 앞으로 공급망도 더욱 넓혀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엠브이 아구스타의 특징. 우선 엠브이 아구스타는 눈을 끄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기술적인 면을 보더라도 이천십 년부터 만들어온 삼기통 엔진이 현재 모토지피 바이크들에서나 볼 법한 역회전 방식의 크랭크샤프트가 채용되어 자이로 효과를 상쇄시킨다고 하는데, 쉽게 말하자면 뒷바퀴의 회전 방향과 엔진 크랭크의 구동이 반대로 돌아 고속으로 코너를 돌아도 바이크는 더 기울일 수 있어 코너링에 유리하다고 합니다. 또한 trellis frame이라고 불리는 섀시는 구조적으로 강성이 좋기도 하지만 유연성과 복원력으로 운동성과 승차감 면에서도 뛰어난 특성을 보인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레이싱 디엔에이를 품은 바이크답게 신속기 타이어를 교체하기 위해 뒷바퀴는 한쪽으로만 연결되는 싱글 swingarm을 고집하고 있는데, 사실상 강성 확보 때문에 두껍게 만들 수밖에 없어 중량면으로도 무거워 딱히 장점이라고 하기에는 그저 겉멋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항공기부터 시작했지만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며 갑작스레 모터사이클 제조사가 되어버린 mv아구스타. 한때는 레이스를 지배하며 유럽 최고의 모터사이클로 군림하고 그 뒤로는 재정 악화로 여러 회사에 매각도 되었지만 그래도 엠브이 아구스타가 자신들이 말하는 예술 작품들처럼 멋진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